관리단 집회가 아니라 관리단 임원회의에서 재건축 결의 완성을 공표했어요. 이것이 적법하냐? 요게 쟁점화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제가 자문했던 현장이거든요. 여기에서 재건축 결의를 관리단 집회에서 한 게 아니고 서면 결의를 했어요. 이 서면 결의를 했는데 이 서면 결의한 것을 가지고서 관리단 임원회의에서 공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에 반대하는 분들이 법상으로는 관리단 집회에서 이걸 공표하든지 결의하든지 하도록 규정되어 있는데 왜 관리단 집회도 아닌 임원회의에서 재건축 결의 완성을 공표하느냐? 이것은 위법하다, 무효이다, 이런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이게 법상 쟁점이 되었기 때문에 판결문에도 이 부분이 상세하게 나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법원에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본 쟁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것을 여러분께 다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재건축 결의는 관리단 집회에서 문소유자 수의 80%와 그리고 의결권의 80%, 5분의 4조 80% 이상의 동의로 가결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집합건물법은 관리단 집회가 아닌 서면결의, 아까 41조였죠. 41조에 따라 가지고 관리단 집회의 결의를 대신할 수 있음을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족수가 다를 뿐이었어요. 이 서면결의 같은 경우는 4분의 3이니까 정족수가 다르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인데, 하지만 결론은 그렇지 않죠. 요 47조 2항 요 재건축 결의일 때는 마찬가지로 80%로 돌아옵니다. 뭐 어찌되었든 관리단 집회가 없더라도 서면 결의의 요건을 갖추었다면 적법 유효한 결의가 된다고 할 것이고, 이 결의에는 재건축 결의도 포함돼요. 사안에서의 상가 재건축에 있어서의 재건축 결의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판례는 재건축 결의도 서면 결의로 가결할 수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서면 결의의 결과를 관리단 집회가 아닌 관리단 대표회의에서 발표하더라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시하였습니다. 왜냐? 이미 서면 결의가 완성됐기 때문에 이걸 누가 발표하는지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걸 반드시 관리단 대표회의 또는 관리단 임원회의에서 발표하는 것, 반드시 관리단 집회에서만 발표하는 것, 이걸 요구하지 않는단 말입니다.